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스토플 박주영.
최주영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또 자유롭게 쌤 이렇게 또 영상을 찍어봅니다.
네네. 거의 그래도 찍는다고 찍었는데 한 달 됐나 봐요.
거의 그렇죠.
음.
우리가 그동안 또 많은 질문들을 받았어요. 영상도 많이 올라왔고 심지어 우리 영상을 보고 학원에 이제 오프라인으로 네, 문의를 주고 등록을 한 친구들도 많아서 한번 우리 질문해 주신 것 위주로 해서 하나씩 말씀드리고 마지막에는 어떤 공부를 해왔던 경험이 있고 없고 그 다음에 목표 성적이 80점이냐 100점 이상이냐 요 두 개의 포인트를 잡아서 한번 딱 간단하게
네. 네. 문의를 줬던 학생들이 있죠. 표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네, 그냥 정리를 딱 해버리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입니다.
네, 어떤 학생은요, 우리 학생이 writing이 자꾸 다른 거는 굉장히 지금 훌륭해요, 성적이. 근데 writing이 자꾸 17점, 18점이 뜨는데 이 경우에 개정 전이 좋을지 후가 좋을지에 대한 질문을 해줬습니다.
자, 일단 writing의 성적이 20점이 안 나온다는 것은 첫 번째 off topic이거나 두 번째 기본적으로 문법이 지금 많이 약한 거예요.
네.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맞춤법을 계속 틀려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먼저 그런 부분이 어느 우리 학생의 글을 본 적은 없어서 혹시 그 두 가지 중에 어떤 점에서 내가 부족함을 가지고 있는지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문법적인, 그러니까 맞춤법이 자꾸 틀리는 경우라면 개정 전이든 후든 상관없이 성적이 안 나올 거예요.
지금 혼나시고 계시는 겁니다.
살짝 애정을 가지고, 왜냐면 질문을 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적극적인 친구니까 제 의도를 오해 없이 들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일단 내가 왜 그 점수인지부터 파악하자. 분명히 첨삭을 받으신 경험이 있다 그러면 왠지 알고 계실 겁니다. 그거를 그냥 받아들이세요. 그래서 그 선생님께서 첨삭을 주신 그 내용을 그냥 온전히 받아들여. 아, 그래, 내가 그게 부족하구나.
네.
그럼 그 다음, 내가 문법이 처리가 된 상황이라고 하면 지금까지 여러 번, 여러 해 동안 공부를 했다. 그럼 지금 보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기존 시험 보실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우리 기존 시험은 7월 25일까지의 시험이 기존의 토플 유형이지요. 그래서 아직 시간이 좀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빠르게 내가 약한 부분이 뭔지를 잡으실 것. 근데 두 번째, 나는 off topic 때문에 이 성적이 나왔다는 걸 알고 있다. 그렇다면 개정 이후, 개정 후에 새로운 토론형 문제를 한번 공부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개정 전에 토플은 위험한 게 이제 off topic.
네.
그리고 개정 후에 토론형 문제 유형 같은 경우에는 빠른 시간 안에 에세이를 쓸 수 있느냐, 빠른 시간 안에 간단한 어떤 아이디어를 짜서 낼 수 있느냐. 대신 off topic은 그닥 날 것 같진 않습니다.
장점이 가이드가 나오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만 잘 따라간다면 off에 대한 걱정은 크게 없을 것 같아서 이 학생은 더군다나 off가 걱정이라면 개정 후가 훨씬 유리하겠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원인을 파악하고 그 다음에 개정 전과 후에 볼 것인지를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한번 질문을 받아볼까요, 선생님?
네, no base예요. 영어를 잘하지 못하는 no base인데 토플 100점 이상이 빠르게 달성을 하고 싶다. 이때는 개정 전이 유리할지 개정 후가 유리할지. 보통 우리 학생들이 지금 전후 어떤 게 유리한지를 질문을 많이 줬습니다.
일단 노베가 아니에요. 토익 700이면 여러분 노베라고 할 수 없죠. 저는 예, 리스펙합니다.
그러네요.
왜냐면은 토익하고 토플이 다른 시험이지만 공부를 했기 때문에 토익이 700점이 나오는 거거든요, 여러분. 예, 뭐 자고 일어났더니 토익 700은 아닐 거 아니에요.
그쵸.
누군가에는 이상의 성적인데요.
그럼.
그래서 좀 자신감을 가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clears throat>
토플 100점이 쉬운 건 아니에요. 쉬운 건 아닌데 지금 처음 시작을 하는 거라면 당연히 개정 후를 준비하시는 게 맞겠죠.
네.
예를 들어 지금이 우리가 지금 촬영하는 기준으로 5월 중순인데요. 한 달 정도 혹은 두 달 정도 공부해서 100점이 나오는 경우는 좀 드문, 드문 케이스예요. 만약에 제가 평소에 토플 공부를 좀 했는데 이번에 100점을 노려봐요. 그렇다면 가능하겠지만 토플 시험 자체가 처음인데 지금 단 7월 25일까지의 시험을 목표로 가겠다. 아, 그럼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왜냐면 토플 80점부터도 영어를 잘한다고 인정을 해주는 기준인데.
아유, 그럼요. 토플 80이면 여러분 미국 주립대는 다 일단 지원을 받고 거의 합격하는 성적이에요. 그 유명한 뉴욕 주립대도 80을 얘기하잖아요.
그치, 그치.
예. 그래서 우리 친구에게는 개정 후의 시험을 준비하시는 것이 좋겠다. 왜냐? 목표 성적이 높기 때문에.
매우 높기 때문에.
자, 이제 세 번째 질문입니다.
<clears throat> 네, 세 번째 질문은요. 시험이 이제 개정이 되는데 아마 이거는 좀 혼란스러운 틈을 타보려는 학생의 질문인가 싶기는 해요.
<laughs>
개정이 되기로 발표되고 그 개정되기 전까지 기존의 시험의 난이도가 내려갈 것이냐, 혹은 개정 후에 개정이 바로 됐으니 그 직후에는 좀 시험을 쉽게 내줄 것이냐에 대한 질문이 있네요.
일단 이거는 공식적인 발표는 한 번도 없었고요.
네.
그리고 어디까지나 선생님의 뇌피셜입니다.
<laughs>
<laughs> 뇌피셜. 토플이라는 시험은 전 세계에서 인증받는 공인인증 시험입니다. 그래서 어떤 때 쉽게 내고 어떤 때 어렵게 내고는 없어요. 여러분, 없습니다.
난이도 유지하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리서치도 많이 하시고 시험 문제에 대한 어떤 리뷰도 많이 하시고 그래서 어느 경우가 더 쉽고 뭐하다. 이거는 사실 우리가 바람이지.
그치, 그치. 그래서 얼마 전에 우리 학생이, 저희 형강 다니는 학생이 이런 질문을 했어요.
우리의 바람이.
수요일에 보거나 일요일에 보는 게 더 어렵다고 하더라. 그게 사실인가요? 라고 해서 언제든 똑같으니 그냥 보거라. <laughs> 라고 대답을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전에, 아주 예전에 수요일 시험이 처음 나왔을 적에는, 그리고 일요일 시험이 처음 나왔을 적에, 원래 토요일만 있다가 일요일이 생겼고 수요일이 생겼어요. 그때는 아무래도 모집단이 적으니까 조금은 선생님이 갖고 있는 기출하고는 조금 다른 약간 트위스트된 그런 문제가 나오기도 해서 친구들한테 토요일 날 보는 게 낫지 않겠어? 라고 저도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요. 예.
이제는 많은 데이터가 쌓여 있고.
그리고 뭐 요일에 따라서 어렵고 쉽고도 없어요, 여러분. 그리고 항상 준비된 사람은 시험장에서 당당하다. <laughs> 멋있어?
<laughs> 늘 준비하라.
늘 준비하라. 알겠죠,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준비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렇죠.
네. 자, 그럼 이제 네 번째 질문입니다.
자, 네 번째 학생은요. 이제 basic의 reading listening에서 intermediate로 넘어가는 단계인데 아직 speaking writing을 마치지 못했는데 speaking writing을 바로 intermediate로 넘어가도 될 건지에 대한 질문을 줬네요.
그러니까 지금 일단 시험이 3달 정도 남았다. 이거는 어떤 개정 전과 후에 대한 질문은 아니었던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제 달려있었던 질문이라서 아까워서 이야기를 해봅니다.
네.
Reading하고 listening이 intermediate이다.
네.
그러면 영어 실력이 그래도 어느 정도 일정 수준 이상이 된 거죠.
준비가 됐다.
선생님들이 생각하는 intermediate 성적은 30점 만점에 20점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쌤.
네.
그런데 writing하고 speaking을 거의 못했는데 갑자기 intermediate로 넘어가는 것은 사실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기본, 이것도 reading listening도 기초를 쌓고 간 것처럼 speaking writing도 쌓고 가는 게.
네, 그렇죠. 그래서 YESTOEFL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을 조금 고려해서 레벨이 좀 다릅니다. 기본은 모든 basic 레벨의 reading, listening, speaking, writing. 근데 이런 친구들, 선생님 제가 reading, listening은 조금 올라왔는데 아직 speaking, writing이, 우리 보통 한국 사람 다 똑같지 않습니까?
그렇죠.
Speaking, writing 어렵죠. 그럴 때는 우리는 무슨 반?
기본 bridge반.
그렇죠. 그래서 중급 레벨, 그러니까 intermediate 레벨의 reading, listening을 수강을 하고 기본 레벨의 어떤 speaking, writing 이 수업을 수강을 하면 또 원하는 난이도의 공부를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렇죠. 또 그 후에 올라간다고 하면 또 중급 bridge반이라고 해서 reading listening은 고급반, 이제 speaking writing 중급으로 가자 하는 그런 반도 있고요.
예. Bridge 반. 네. 그죠. 중급 bridge반 친구들은 보통 우리의 목표 성적은 95점이었는데 지금까지 나왔던 데이터는 보통 다 100이 넘어요. 한 100, 한 3에서 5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중급 bridge반이 역사가 사실 예스토플에 비해서는 좀 짧은 편이잖아요.
지금까지 받았던. 네, 짧은 편이죠.
근데 굉장히 우수한 성적을 많이 배출한 반입니다.
네, 기본 bridge, 중급 bridge 코스. 네, 이렇게 됩니다. 자, 여러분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학생은 115점이라는 굉장히 고득점이죠. 이런 고득점을 목표로 하는 경우에 이것도 개정 전이 유리할지 개정 후가 유리할지를 물어봤는데요. Reading에 대한 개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배점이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우려를 지금 하고 있고요.
또 하나 하고 있고, 그리고
Writing이 토론형으로, discussion으로 바뀌기 때문에 더 쉬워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제 지금 불안한 거죠. 그래서 개정 전을 빠르게 봐야 될지 <laughs> 아니면 후를 더 쉽다고 많이들 말하는 개정 후를 보는 게 더 유리할지.
네, 그래서 지금 또 시험 신청을 6월 달 하신 분들은 ETS에서 개정 후의 시험으로 변경을 하게 해주겠다라는 메일을 보냈다고 해요. 그래서 두 가지네요. 첫 번째는 리딩이 문제가 30개가 아니라 20개가 되고 점수는 30점으로 유지가 되는데 유불리가 있느냐.
네.
자, 일단 첫 번째는 이거는 ETS 코리아하고의 어떤 그 웨비나가 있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참여를 해서 또 질문도 들어보고 질문도 해보고 이랬는데요. 말이 조금 애매하긴 해요, 여러분. <laughs> 말이 조금 애매한데, 예.
잘 들으셔야 돼요.
선생님이 들은 그대로 얘기를 하자면, 일단 문제별 점수 배점은 달라지지 않는다. 하지만, <laughs> Big but이에요.
<laughs> A big but.
변환 점수를 사용한다 라는 표현을 썼어요.
한마디로 이걸 모아서 30점 만점으로 전환을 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환산을 하겠다.
환산.
그럼 여러분, 이거는 여기서부터 이제 뇌피셜이에요. 선생님이 이제 우리 의견.
우리 의견.
그러면 점수차가 있겠죠, 여러분. 그쵸? 예를 들어서 30점 만점에 그냥 단순 계산해서 1점도 아니었는데다가 사실은. 예를 들어 10문제가 사라졌어요. 내가 아주 아주 오답률이 높은 문제가 있었어. 남들 다 틀렸어. 근데 나만 맞췄어. 그럼 점수가 많이 커지겠죠, 이 점수가. 되게 가치 있어지겠죠? 반면에 남들 다 맞추는 걸 내가 틀렸어. 그러면 다 맞추는 건 배점이 낮아요. 그러니까 내가 깎이는 폭도 조금 덜 할 수 있겠죠.
그쵸.
그러니까 그런 정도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20개 문제다 그러면 한 문제 한 문제 소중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총점에 관해서.
그쵸. 그치. 더 신중하게 풀어야 되는 건 맞다, 확실히.
예. 네. 왜냐면 예를 들면 예전에 1점 깎을 게 이번에 2점 깎을 수도 있잖아요.
2점 깎일 수 있고.
예. 그러면은 총점 80점 넘기기는 혹은 100점 넘기기는 좀 더 까다로울 수도 있지 않나. 물론 이거는 선생님들 뇌피셜입니다. 예, <laughs> 공식적으로는 그냥 환산 점수가 있다. 여기까지만 얘기하셨어요.
그쵸.
예.
그래서 이 친구가 지금 또 writing 얘기도 했잖아요.
네.
Writing 토론형이 더 쉬워진다고 하는데 이거는 사실 각자의 장단점이 있는 거거든요.
네.
토론형, 새로운 유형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읽고 써야 되는 어떤 허들이 있는 거죠.
그렇죠. 큰 허들입니다.
<laughs> 네.
아이디어 안 짜야 되는 건 아니에요. 아이디어 자기만의 아이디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빠르게 실수 없이 영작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요게 포인트. 저는 영어 쓰는데 자연스러운 영어를 구사하는데 문제가 크게 없습니다. 그리고 아이디어도 조금 빠르게 좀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렇다면 개정 후가 좋을 거고요. 개정 전에 토플의 어떤 포인트는 긴 시간에 조금은 긴 내용을 쓰지만 약간의 실수가 있는 건 넘어가셨단 말이야. 분량이 있으니까. 하지만 off-topic이라는 큰 허들이 또 있었어요. 내가 주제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고 글을 쓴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충분히 연습이 안 됐다. 그렇다면 점수가 팍 떨어지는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학생의 준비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이제 종합정리.
80점을 목표로 하는데 나는 공부를 해본 적이 있다. 그럼 개정 전 토플을 빨리 보십시오. 네, 개정 전 토플을 빨리 보십시오. 7월 25일 전까지 보시는 걸 추천. 또 80점 이상이 목표인데 저는 공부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저는 베이스가 약해요. 그럼 개정 후를 추천드립니다. 개정 후를 추천드립니다. 지금 5월 중순의 기준에서 6월 달부터 처음 공부를 시작한다는 생각을 한다면요. 네, 개정 후를 추천을 드리고 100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역시 저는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전 성적이 있는데 이미 80점 이상의 성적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빨리 빨리 시험을 보시는 게 좋고, 만약에 제가 성적이 안 나온 이유가 오프 토픽 때문입니다. 그럼 개정 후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죠.
네.
유리할 수 있죠.
네네. 유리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왜냐면 워낙에 지금 개정 전 토플을 독립형을 공부하는, writing 독립형을 공부하는 친구들은 다량의 글쓰기가 연습이 된 상태예요. 근데 짤막한 100단어 쓰는 거 솔직히 일도 아니거든.
그치.
예. 그래서 오프 토픽만 안 난다면 개정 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공부가 안 되어 있는데 100점 이상이다.
100점 이상을 노린다.
예, 아까 처음에 질문했었던 친구인데 그런 친구들은 그냥
개정 후를 준비하자. 왜냐면 워낙 100점이 높은 점수이기 때문에 준비 기간만은 봤을 때에도 후가 더 유리하죠.
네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한 2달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렇게 우리가 이제 표를 어디다 넣을지 모르지만, 뭐 짜잔, 뭐 짜잔, 아, 네, 짜잔.
나도. 내 옆에 놔야지.
네, 이렇게, 예, 놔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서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laughs> 네.
좀 조만간에 뭐 또 한번 토플 그 토론형 템플릿 한번 또, 예, 주원쌤이 자꾸, 예, 자꾸 주원쌤이 공개하라고, 이제 그만 내놓으라고, 예, 많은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공개하시나요? 사실 제가 협박을 했죠.
그래서, 아, 내 미천인데? 막 이러면서. 사실 미천은 아니에요. 예, 템플릿이라는 거는 글의 구조 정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얼마든지 나눌 수 있습니다. 뭐 템플릿 암기해서 점수 나온다. 그런 거 이제 없는 거 아시죠? 예, 여러분 이제 그만. <laughs> 그런 거 이제 그만.
<laughs>
제발 암기해서 에세이 쓰는 거 그만. 그렇게 쓰시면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네.
너무 그래도 기대가 되네요.
네, 그럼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시험 문제 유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쌤이 짤막하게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템플릿을 공개해 주신다니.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